토허제도 소용없었다. 전국 1위 상승 분당. 이건 최근 분당구 부동산 관련 기사입니다. 선생님은 요즘 성남 분당구 어떻게 보세요? 최근에 가격이 많이 올라서 기가 막히시나요? 사실 분당구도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 이번에 청약하는 더샵 분당 센트로 분양가를 보신 분이라면 이게 진짜 맞을까? 라는 생각하셨을 텐데요. 근데 결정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뉴스에서도 성남시 분당구 많이 올랐다고 하는 상황이고 앞으로 신축도 별로 없거든요. 물론 틀린 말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선생님께서 분위기에 휩쓸리기보다 냉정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분당구 청약 단지인 더샵 분당 센트로 이야기 준비해봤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이 단지 청약이 어떤지, 어떻게 검토해야 결정해야 후회하지 않을지 아시게 됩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고, 여기 더샵 분당 센트로가 선생님의 상황에 맞는지 아닌지, 이 단지 예상 수익률이 얼마나 될지, 비교하시는 단지 중에 어디가 괜찮은지 저희 의견이 꼭 필요하시다면 본문 상단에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확인 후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는 더샵 분당 센트로는 조심해야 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분당구의 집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인데요. KB 매매지수를 찾아보시면 분당구도 여전히 상승하는 추세로 나오고 전주 대비 0.507% 상승한 것이 확인됩니다. 상승률 엄청나죠? 전세지수도 보시면 전주 대비 0.134% 올랐는데요. 분당구는 매매지수가 전세지수보다 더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시는지 아실 텐데요. 이런 이유로 이 단지 청약에 대한 공포는 덜해졌지만 그래도 한숨이 나오는 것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가 분양가가 만만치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너무 비싼 거 아니냐는 볼멘 소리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가격이 얼마냐고요? 여기 분양가를 보시면 전용 60은 14억 7천만 원에서 14억 9천만 원 수준, 전용 84는 20억 5천만 원에서 21억 8천만 원 수준에 나왔고 계약금은 10%만 내시면 되는데 이걸 2차례에 나누어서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중도금은 분양가의 60%를 6번 나누어서 내시면 되고 여기에 발코니 확장과 시스템 에어컨 비용까지 생각하면 최소 3천에서 5천은 더 생각하셔야 하는데요. 여기 분양가 어떠신가요? 비싸서 누가 사겠냐고요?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분위기만 보시고 넣는 분들도 제법 있을 것 같고 미분양이 난다고 해도 입주 전에는 완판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분당권역에 터전이 있고 여기 더샵 분당 센트로 27년에 입주하시고 최소 5년에서 10년 거주하실 아파트 보시는 분이라면 꼼꼼하게 검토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왜냐면 분당구는 사놓고 기다리면 돈 벌 거라는 시각은 여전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곤 하지만 분당구는 자체 생활 인프라도 좋고 분당 안에 대규모 일자리인 판교도 있고 최근엔 오리역세권 제4테크노밸리 이야기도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분당구를 접근하신다면 수익이 괜찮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더샵 분당 센트로 가까이에 1995년 입주한 888세대 규모 단지 무지개 2단지 LG아파트 전용 101제곱미터 거래 내역을 보시면 12월 10일에 207동 4층 물건이 16억 천에 거래를, 9월 25일에는 207동 16층 물건이 13억 9,500만 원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여기 가격은 어떠신가요? 평균 가격 오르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더샵 분당 센트로 분양가와 비교하시면 어떠신가요? 입지는 비슷한데 평형도 더 작고 가격은 5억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연식은 30년 차이가 나는데요. 이렇게 비교해보면 과도하게 비싸지는 않다라고 생각도 드실 텐데요. 사실 절대적으로 저렴한 건 아닙니다. 최신축이라 가장 비싸게 나와야 하는 것도 맞고요. 그래서 선생님의 상황에 맞는지 아닌지, 여길 팔고 나갈 때 수익률이 얼마나 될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분당도 집값이 너무 올라서 가성비 좋은 전월세 찾는 분은 여전하지만 분당구에 집을 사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도대체 왜 집을 사는 걸까요? 제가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분당만큼 경기 남부에서 오를 곳이 없다고 사람들이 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느끼기엔 이렇게 매수 심리가 꿋꿋해서 저희는 지금 더샵 분당 센트로 청약을 넣으시지 않더라도 분당구 부동산도 유심히 보셔야 한다, 적극적으로 움직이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내년 초부터 정말 심각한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선생님께서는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이번 텀이 지나면 분당은 더 올라서 내 집 마련 쉽지 않을 것 같다. 차라리 더샵 분당 센트로 분양은 깔끔하게 포기하시고 마음 편하게 전세로 들어가셔서 10년 이상 돈을 모으시고 은퇴하신 후 돈에 맞춰서 가성비 좋은 곳으로 이사하셔서 마음 편하게 돈 쓰시고 사시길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그동안 집값 오르는데 내 전세값 얼마 오를까? 집 주인이 들어오는 건 아닐까? 가슴 졸이고 있는 것도 버티기 힘듭니다. 왜냐면 분당구도 한번 오르면 1, 2억씩 오르니까요. 사실 이게 현실이 될 것 같아서 여기 더샵 분당 센트로가 아니더라도 저희는 선생님께서 분당구 안에 관심이 있는 단지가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저희 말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분당구 안에 이 단지 거래가는 꼭 체크해 보십시오. 그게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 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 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더샵 분당 센트로 선생님 상황에서 잡는 게 맞는지, 예상 수익률이 얼마나 될지, 보시는 단지들과 비교하면 어떨지 필요하신 분은 본문에 있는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10월 입주한 정자동의 분당 더샵 파크리버를 보시면 12월 16일에 전용 84, 105동 7층 물건이 15억 8,500에 계약이 되었고 11월 20일에는 103동 20층 물건이 17억 6천에 도장을 찍었는데요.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오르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사실 가격도 중요하지만 대책 발표 후 잠잠했었지만 다시 거래가 나오고 있다는 점 놓치시면 안 됩니다. 10, 15 대책도 나왔고 성남시 토허제의 규제 지역으로 묶여서 대출 금액도 많이 줄어서 그 여파로 분당도 떨어질 거라고 예상했지만 잠깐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인데 그럼 더샵 분당 센트로를 포기하는 게 맞을까요? 사실 저희 채널에서 다뤘던 서울 강남구 과천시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윗동네는 보란듯이 신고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분당구는 가격이 떨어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희는 더샵 분당 센트로 잘 판단하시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12월 16일에 103동 21층 물건이 9억에 거래가 나왔는데요.
전세가가 오르는 느낌은 아닙니다. 되려 최근에는 내려가고 있다고도 보이는데요. 하지만 저희는 여기도 전세는 오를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매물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등록된 물건은 6가에 밖에 없습니다. 이 단지 규모에 비해 전세 물건 비율이 너무 적고 숫자는 적지만 가격대가 10억 넘는 물건들이 많아서 전세가는 더 오를 것 같은데요. 정리하면 지금 매물도 적고 가격도 거래가보다 높은 상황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더샵 분당 센트로 입주 예정인 2027년도 4월에는 전세가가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 저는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 사실 저는 이번 겨울 이사철이 걱정이 되는데요. 강남의 학군지부터 전세 극성수기를 맞이할 예정인데 겨울방학 시즌에 얼마나 오를지 가늠이 안 됩니다. 강남구가 큰 폭으로 오르면 시간차를 두고 분당도 결국에 오르니까 이번에 분당구에서 전세구 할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라면 서두르시길 바라겠고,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니 이 단지 매매 물건도 많아 보이진 않는데요. 평균 호가는 최근 거래가보다 많이 높아서 개인적으로 당분간은 최고가 거래가 나오긴 힘들 것도 같습니다. 그래도 평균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여기 청약은 포기한다고요. 물론 분양가 감당이 안 되시고 영끌에 영끌을 해야 한다면 무조건 하지 않는 게 답입니다. 하지만 이게 아니라면 선생님께 정말 맞는 단지인지 아닌지 고민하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여기 분양가가 묵직하기 때문인데 솔직히 이래서 전세가가 더 마음에 들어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크게 오르지 않는다면 가성비가 너무 좋으니까 말이죠. 그래도 저희는 분당구 들어가실 수 있는 분은 지금 놓치면 힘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현장의 이야기들과 심리를 종합해보면 개인적으로 계속 오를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개인의 상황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검토를 충분히 하시길 권해드리고, 게다가 거시적인 흐름, 통화량, 인플레이션, 환율, 주택 공급까지 자산이 상승할 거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분당구 아파트가 감당이 되신다면 전세보다는 매매를 더 추천을 드리고 있고, 특히나 인기단지나 신축단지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더샵 분당 센트로 나쁘지 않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하지만 선생님께 맞는 단지인지는 꼼꼼히 체크해보시고 저희 의견이 필요하신 분은 본문 안에 메일로 선생님의 상황 보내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분당 더샵 센트로 청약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단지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